수산시장에 다녀왔어요. 그래서 구입한 거 언박싱 해볼게요. 꼼꼼하게 해주셨네요. 짜자잔. 봉지까지. 그래서 이렇게 큰 새우. 새우가 2개. 그냥 제가 좋아하는 사몬 연어만 사려고 했는데 여기가 괜찮더라고요. 자, 열어볼게요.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거든요. 먼저 작은 거부터 열어볼게요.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사몬입니다. 사몬 6개 들었습니다. 자, 짠. 이게 무착색이에요. 그것도 있고 국내산이고 카라시 멘타이코라고 합니다. 자, 네, 이게 오토로 아지. 이 두 개랑 그 다음에 이게 오토로 사바. 사바는 고등어거든요. 이게 호시모노라고 해서 약간 말린 거거든요. 그래서 저장해서 오랫동안 먹을 수 있다고 해요. 이렇게 큰 것도 처음이고 되게 괜찮더라고요. 보면 여기 특선이라고 돼 있거든요. 괜찮았어요. 두 팩 해서 1,500엔 해주신다고 하셔서 샀습니다. 박스에 샀죠, 이거. 그래서 이거랑 이거는 다 같은 집에서 샀거든요. 총 지출은 이게 1,500엔, 두 개 1,500엔, 같이 해서 2,000엔 주셨거든요. 2,000엔, 3,500엔 지출했고요. 이 집에서 이거 1,000엔, 1,000엔인데 1,500엔 주셨어요. 그래서 다 해서 5,000원. 5,000엔이니까 50,000원 정도에 구입을 했어요. 근데 저희는 또 금방 먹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정말 만족스러운 쇼핑이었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에 뵐게요. 이번에 사온 멘타이코예요. 여기다가 담아볼게요. 참기름 해서 완성입니다. 먹다 남은 재료로 김밥 그리고 사케를 넣었어. 볶음밥을 합니다.
맛있어. いただきます。
レジ前の並び位置の変更などのご協力をお願いしております。感染症対策への皆様のご理解、ご協力をお願いいたします。
짭조름한 친구 두 개 살게요.
오늘은 지난 5월 달에 매실을 땄어요. 그래서 매실주랑 매실청을 담궈 놓은 게 있어요. 매실주는 1년 뒤에 오픈이어서 이렇게 적어놨고요. 매실청 같은 경우는 8월 18일 이후로 오픈해라고 적어놓은 거거든요. 조금 많이 늦었는데 지금이라도 한번 매실청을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익은 것 같아요. 병을 준비했어요.